로마서 12장 1절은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는 말씀이지요. 예, 권한다. 너희를 권한다. 예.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 사랑이죠. 예, 하나님의 모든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가 여러분, 우리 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사랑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그 사랑하시는 그 자비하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뭐다? 권한다. 아주 권한다. 뭘 권하느냐? 권하는 게 뭐예요? 너희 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여러분, 하나님께 제사할 때 양과 염소와 무슨 제물 같은 거 산채로 드려요? 죽어서 죽여서 각도서 드려요? 죽어서 죽이는 거지. 여러분, 죽여서 드립니다. 그렇죠? 산채 그냥 살아있는 채를 갖다가 뭐 불 속에 집어넣고, 그건 아주 좀 이교도들, 그렇죠? 예, 아주 잔인하게 하는 그런 종교들도 있어요. 그렇죠? 산채로 제물도 이렇게 지고 그런 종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은 하나님께 제물 드리는 모든 제물들은 비둘기도 목을 꺾어서, 그렇죠? 죽인 후에, 그렇죠? 예, 그 속에 있는 거 다 갈라서 벌려서 드리는 거지, 산채로 드리는 제물은 없어요. 구약이 없어요. 그렇죠? 구약의 제사 중에 산채로 드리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오늘 로마서 12장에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제사가 뭘까? 양으로 드리는 거? 아, 우리 하나님은 송아지 드리는 것을 최고로 좋아하실까요? 물론 여러분, 물론 값어치는 분명히 송아지가 크고, 그렇죠? 아, 그보다는 소가 더 커요. 그렇죠? 하나님께 자기가 너무너무 감사하니까, 예, 그냥 그 소도 감사함으로 드리는, 아, 그거 있어요. 그거 받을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예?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들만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제물이 있는데 그것이 뭐다? 너희 몸으로 드려. 너희 몸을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거룩한 뭐로 드려라? 산제사로 드려라. 산제사. 예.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이는 너희의 드릴 무슨 예배라? 영적 예배니라. 아멘. 그래서 산제물이 뭐예요? 우리 몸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너희 몸을, 너희 몸을. 그럼 내 몸을 갖다가 뭐 어디, 예? 번제단에다 올려서 태웁니까? 아니죠. 저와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그렇죠? 이 말씀은 뭐냐면 저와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생활이 곧 예배가 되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예배 시간에는 참 경건해요. 그렇죠? 아, 예배 시간은 참 그리스도인 같아요. 예배 드리는 모습은 참 그리스도인 같아요. 그렇죠? 그런데 과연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고 교회당을 나가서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과연 내가 제대로 예배의 삶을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에서만 예배가 아니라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도 우리가 예배가 드려지는, 할렐루야, 진짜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고 그것을 가장 기뻐하신다. 할렐루야. 그걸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어떤 사모님이 그랬대잖아요. 이불을 싸들고 강대상 올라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이 아니 뭐야 왜 이불 싸들고 올라가? 그랬더니 예, 목사님은 강대상에서만 계셔야만 목사님이지 내려오면 아니라고. <laughs> 내려오면 목사님이 강대상에서는 목사님 같은데 내려오니까 뭐해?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것 없는, 예, 그런 삶을 사니까. 맞잖아요. 그렇죠? 그런 때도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교회에서는 그리스도인이요, 집사요, 성도로 살지만 과연 나가서도 과연 내가 성도로서의 삶을, 내가 집사로서의 삶을, 내가 권사로서의 삶을 내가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가 뭐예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제사가 뭐예요? 저와 여러분의 그 생활 속에서, 그렇죠? 교회에서의 신앙생활 같이 세상 속에서도 그 일주일간의 그 생활 속, 그 삶 속에서도 여러분 하나님께 제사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할렐루야, 예배자가 되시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게 뭐예요? 이게 빛과 소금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네. 전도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 만나는데, 예, 자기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싫대요. 왜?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 자기가 사기를 많이 당했대요. 그런 말 들을 때마다 참 가슴이 철렁해요. 그렇죠? 야, 저 사람 참 구원의 길에 그 사람들, 그죠? 그 사기친 사람들, 예수 믿으면서 사기친 그 사람들 때문에 저 사람의 구원의 문은 뭐예요? 완전히 막혀 있구나. 뭐 들으려고 하지도 않으니까. 여러분, 우리 세상에 많이 듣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뭐하다고요? 더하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 그냥 예수 믿는 게 아니죠. 예수 믿는 것들이라고 해요. 그렇죠? 예수 믿는 것들이 뭐해? 예? 세상 사람들보다도 뭘? 더 못하다고. 어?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하다고. 응? 응? 더 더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하지 못하고, 예, 베푸는데 안 베풀어요. 그렇죠? 예, 더 안 베풀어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뭐예요? 복음의 문이 뭐예요? 막혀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빛과 소금이 반드시 돼야 됩니다. 내가 빛이 안 되고 소금이 안 되면요, 여러분, 우리 많은 사람들을 주님 앞에 인도하는 그 문을 나는 지금 닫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제사가 뭐겠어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예배가 뭐겠어요? 교회에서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성도로서, 집사로서, 권사로서, 목사로서 예배하는 그것을 기뻐하시겠지만 더 기뻐하는 것은 내가 생활 속에서, 할렐루야, 내가 생활하는 그 세상 속에서 내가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께 제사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고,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을 희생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제물이 뭐예요? 제물은 희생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물이 희생 안 되면 제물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희생 제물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손해 봐야 돼요. 예? 세상에서 예수 믿는 자라는 걸 알면 나는 그들 앞에 여러분 많은 손해 보십시오. 예? 손해 보세요. 손해 보세요. 여러분, 손해 본 만큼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인격이 하나님이시고 사랑이 하나님이신데 내가 예수님 때문에 손해본 거 보시고 그래 너 손해 잘 봤다, 그래 너 손해 그냥 보고 살아라 그러시겠어요? 여러분, 우리 진정으로 세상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짜로 거룩한 산 제사가 여러분들이 제물이 되셔서 여러분 하나님께 산 제사가 드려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할렐루야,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그래야 돼요. 우리 세상 안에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향기, 진짜 예수의 향기가 나와야 되는데 욕심의 향기, 그렇죠? 예, 욕심의 향기, 예, 이 썩어짐의 향기가 뿡뿡뿡 세상 사람과 뭐 별반 다를 것 없는 냄새가 여러분에게 난다면 누가 여러분들을 보고 예수 믿겠습니까? 그렇죠? 나를 보고 누가 예수 믿겠습니까? 우리 예수의 향기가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항상 나올 수 있도록 진짜 예수가 나타날 수 있는, 할렐루야, 그것은 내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것은 내가 제물이 될 때에 여러분 예수가 드러나고 예수가 나타나지는, 할렐루야, 귀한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이제 2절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예, 우리는 세대 속에 살아가요. 그렇죠? 이제 그것을 우리는 속된 말로 유행이라고 하죠. 예, 세상의 유행에 참 민감한 분들 많죠. 예, 유행 따라서. 왜? 세상은 유행 따라. 그렇죠? 왜? 나를 나타내야 되니까. 아, 나는 이런 사람이야 하고 나를 드러내야 뭐해요? 아, 자존감이 생기잖아요. 예? 그것이 뭐예요? 너무 기뻐. 그렇죠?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패션이 앞서가고 내가 시대의 감각이 앞서가면요, 아, 어깨가 뭐예요? 으쓱하지? 예. 아, 왜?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뭐해? 내가 좀 더 나은 모습 속에 뭐해요? 아, 살아가니까, 사람들이 나를 오 하고 그러잖아요. 오, 야, 되게 어울리는데, 그거 어디서 났어? 야, 너무 멋있어. 그런 한마디에 뭐해요? 기분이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너무 좋잖아요. 너무 좋잖아요. 예. 근데 성경은 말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뭐 하지 마라? 본받지 마라. 예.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대를 본받으면서 예수 쫓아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세대 본받으면서, 예, 세상의 세대를 본받고, 예, 그렇게 살아가면서 그 유행을 쫓아가고 세대의 관심사 갖는 그런 것들을 쫓아 살아가면서 예수 쫓아갈 수 있어요? 예수 따라갈 수 있나요? 예수 못 따라가요. 예수 쫓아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너희 이 세대를 본받죠. 아마 이 시대, 로마서가 쓰여질 때도 아마 유행이 많았을 거예요. 그렇죠? 그 시대 때에 그때의 유행이 또 있었을 것이고, 그렇죠? 예, 그것을 사람들이, 예, 아주 그냥 좋아하면서, 아, 그것이 내가, 아, 뭐 대단한 사람처럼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런데 뭐예요? 그런 유행 뭐 하지 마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뭐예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여러분, 어떤 마음이 새로운 마음이에요? 세대를 쫓아가는 게 새로운 마음이에요? 아니면 세대를 쫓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여러분 변화시켜서, 예, 그것을 바꾸어서, 예, 바꾸어서 내가 예수 쫓아 예수 따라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마음을 새롭게, 어느 곳으로 우리는 마음을 새롭게 해야 돼요? 예? 세상 유행을 쫓아가는 그것으로 내 마음을 새롭게 새롭게 한다면 나는 그거 쫓아가다가 여러분 그렇게 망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세상 유행 쫓아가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희생의 삶을 살고 헌신의 삶을 살고 여러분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내가 재물의 삶을 살 수 있습니까? 택도 없는 소리예요. 내가 재물 될 수가 없어요. 왜 세상에서 높아지기를 원하는 사람이 무슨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나타내고 내가 재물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 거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오직 너희는 마음을 모아라. 항상 새롭게. 어떻게 새롭게? 어떻게 새롭게? 여러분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항상 더 새롭게 더 새롭게 뭐하는 예수 따라가고 예수 닮아가는 마음과 생각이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무엇으로 새롭게 되는 거예요? 세상의 새로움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날 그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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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시키셔서, 할렐루야, 우리가 세상 쫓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꺾으시고 우리가 항상 주를 쫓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새로운 마음을 가지며 우리가 변화되고 살아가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뭐하도록, 무엇인지 뭐하여야 된다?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안다라는 것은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지요. 네? 아, 왜 아멘 안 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게 축복입니까? 아닙니까? 아, 축복이지. 내가 지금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내가 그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왜? 그 주님의 뜻을 이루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뭐예요? 가장 복된 모습 아니에요? 야, 너 내가 원하는 삶 네가 살다 왔구나. 내가 너에게 뜻하는 것들을 네가 이루며 살다 왔구나. 아, 그 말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 앞에 가서? 예? 아니, 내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뭐 할 수 있어요? 아, 그 뜻대로 살아가지. 알지도 못하는데 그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까? 없지. 하나님의 뜻이라고 자기는 우기고 자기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면서 가는 걸음도 나중에 보니까 뭐예요? 전혀 아닐 때가 너무나 많잖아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예수님 잡아 죽이고 예수님을 잡아 여러분 사형시키는 것이 누구의 뜻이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그들은 그 예수님을 여러분 잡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는 게 누구의 뜻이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뭐 마귀의 뜻이라고 생각했습니까? 그들? 아니요. 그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라고 아니 110% 믿었어요. 110%. 아, 저 예수라는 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면 어떻게 저렇게 불경스럽게, 예? 하나님의, 예? 권위와 하나님이 아주 모독하는, 아니 아주 그냥 신성 모독죄를 범하는, 아, 저는 반드시 죽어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을 잡아서 그 예루살렘에 갔을 때 사도 바울을 그 성전에 잡아서 돌로 쳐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간신히 천부장이 그를 끄집어낼 때 그들이 사도 바울을 진짜 죽을 직전에 천부장이 구해냈잖아요. 그럴 때 그들이 사도 바울을 죽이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어요? 아니었어요? 뜻이라고 생각했지. 그러니까 뭐예요? 이제 가이사랴에 있는 사도 바울을 내려오셔서 우리가 그를 죽이겠다고 한 사람이 40명이나 뭐예요? 40명이나 예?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금식하면서 아주 우리가 결심해서 누구를 죽이려고? 예? 뒷구만 내려오십시오. 내가 그 길에 숨어 뭐 매복했다가 아주 사도 바울을 뭐 하겠다고요? 죽이겠다고요. 그들 누구의 뜻이라고 생각했어요? 예? 그 40명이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으며 아주 금식하면서 사도 바울을 우리가 죽이겠습니다 했던 그들이 누구 뜻이라고 생각했어요? 그게 하나님 뜻. 그렇게 열심을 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니까. 근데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까? 예수를 죽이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고 사도 바울을 죽이고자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그들이 뭐예요? 그렇게 생각했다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뜻 바로 알아야 돼요. 이게 바로 알지 못하면요, 엉뚱한 짓 하면서도 이게 하나님 뜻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 무섭습니다. 그렇죠? 그게 이단이잖아요. 이단들. 예? 여러분, 이단 사람들이요. 야, 언제 어디서 전도하는데, 지난번에 저 바람 가서 전도하는데, 예, 전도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니까. 나 신천지. <laughs> 나 신천지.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이 뭐해? 구원받는다고 뭐해? 아주 확신하지. 예? 자기들만 뭐해요? 14만 4천 들어가서 자기들만 뭘 구원을 받을 줄 알아? 구원받을 줄 알아. 왜? 그걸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오늘 여기 본문의 말씀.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변화를 받아야, 내 마음이 바로 날마다 날마다 내 마음이 주의 말씀 안에서 변화를 받아야 뭐가 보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요. 무엇인지를 뭐예요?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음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분별하십시오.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진짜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지. 그게 다 어디 있어요? 그게 다 말씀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내 마음을 말씀 안에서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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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롭게. 여러분, 우리 세상의 문화, 세상의 풍조, 세상의 세대의 그 유행을 거기를 그냥 날마다 변화되는 그것을 내가 변화해서 못 쫓아가면 내가 꼭 낙오자가 된 것 같고 내가 뒤처지는 거. 여러분, 뒤처져도 괜찮아. 낙오 그거 아무 상관없어. 할렐루야.
친구들이 만나서 야, 너 맨날 그렇게, 야, 너는 몇십 년 전의 삶을 살아가느냐? 야, 너 유행도 모르냐? 멸시하고 뭐 조롱해도 그거 아무 상관없어. 그거 아무 상관없어. 그래, 너 조금 이따 보자. 너 세대를 쫓아가는 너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나와, 야, 조금 있으면 네가 안다. 아멘! 이런 자신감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거 아무 소용없어. 예? 그거 막 세대를 쫓아가지고, 예, 그냥 뭐 유행을 앞서 막 달려가는 것 가지고 달려가서 뭐 할 건데? 그 달려가서 뭐 할 건데? 예? 하나님 앞에서 그게 무슨 놈으로서 아무 쓰잘데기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거 다 책망거리요. 왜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했는데? 그 하나님 앞에 가면 다 책망거리지. 그거 여러분 좋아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내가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은 세상의 유행 속에서 나를 새롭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심령을 새롭게 변화시키셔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선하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할렐루야, 분별하여 여러분 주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시는 축복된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3절 말합니다. 내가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중 각 사람에게 말하는, 다시 이제 권면하는 거 또 하나의 권면이 뭐예요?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뭐하라? 생각하라. 예, 믿음의 분량 안에서 생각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이 있어요. 그건 다 달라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 상대방을 존중해 주세요. 아, 왜 저 사람 저렇게 믿음이 아, 근데 그 사람 믿음 적은 거야. 그 믿음이 그 분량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뭐 책망할 것도 없고, 내가 그 사람을 내가 판단할 것도 없고, 내가 무슨 뭐 자격으로 비판을 해요. 그냥 믿음 적은 것 같으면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저의 믿음이 커지게 해주세요. 그냥 믿음의 분량이 커지게 주셔서 하나님 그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하고 그 안에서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 마음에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 그 이상의 생각이 뭐예요? 그 염려요. 응? 염려가 딱 오면 여러분 생각 스톱 시켜버리세요. 예? 염려를 끌어안지 말고 그거 스톱 시켜버리세요. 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여기까지인가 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은 여기까지 내가 생각하면 내가 그 이상, 그 이상, 그 내일은 내 거 아니에요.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왜 내일의 염려까지 끌어안고 여러분 살아가시려고 하십니까? 여러분이 기뻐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 평안하시는 것만큼, 할렐루야, 여러분 그 안에서 여러분 생각하시고 그 안에서 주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심에 귀한 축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커지면, 여러분의 믿음의 분량이 커지면요, 그것 이상의 것으로 하나님께서 더 넓혀주시고 여러분의 생각의 지경을 더 활짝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분량 안에서 우리 생각하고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고 우리 평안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귀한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의 생각 그 이상의 것을 하나님 절대 품지 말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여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꼭 지켜 주시어서 믿음의 분량 안에서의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아가 진정으로 하나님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하나님 제사가 되게 하여 산 제사가 되시게 하시고 우리가 산 제물이 되어짐에 귀한 축복된 삶, 오늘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 세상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서의 귀한 모습 속에 살아가 빛과 소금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세대를 절대 본받지 말게 하여 주시옵시고, 유행을 앞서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더욱더 더욱더 새로워지는 하나님 귀한 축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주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귀한 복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절대 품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진정으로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기쁨과 감사와 평안만이 우리의 심령 속에 채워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